주사치료, 체충격파, 그리고 전기치료 등을 받는데요. 이러한 치료를 받아도 통증이 계속 남아있다면 골프엘보는 피해자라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산물리치료사 심쓴생입니다. 오늘은 골프엘보에 대한 자가치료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프엘보도 테니스 엘보처럼 이렇게 힘을 쓸 때 팔꿈치 안쪽에 통증을 느끼는 것을 말하는데요. 골프엘보도 테니스 엘보처럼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게 되면 주사치료, 체충격파, 그리고 전기치료 등을 받는데요. 이러한 치료를 받아도 통증이 계속 남아있다면 골프엘보는 피해자라는 것입니다. 가해자는 다른 부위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골프엘보에 영향을 주는 가해자들에 대한 자가치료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의 첫 영상인 테니스 엘보에서도 잠깐 얘기한 적이 있는데요. 인체는 근막의 연결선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근막의 연결성에 대해 자세히 설명한 책이 근막경성이라는 책인데요. 그 책의 내용을 토대로 설명해드리고 자가치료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골프엘보의 경우 상지에는 4개의 연결선이 있는데요. 4개의 연결선 중 표면 전방 상지선에 속해 있는데요. 표면 전방 상지선의 구성을 보면요. 손가락, 손목, 굴곡근, 내측 근간 경막, 그리고 대흉근, 그리고 뒤쪽에서는 광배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연결선들이 어떻게 작용해서 골프 엘보를 일으키는 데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알게 되면 팔을 많이 사용하지 않는 사무직과 컴퓨터로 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서 골프 엘보가 왜 생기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제 경험으로 볼 때 골프 엘보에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것은 구부정한 자세입니다. 이렇게 구부정하게 앉아있게 되면은 사진처럼 이런 증후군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구부정한 자세를 하게 되면은 척추도 뒤로 빠지고 거기에 맞게 흉곽도 이제 뒤로 빠지게 됩니다. 흉곽이 뒤로 빠지게 되면은 날개뼈는 뒤로 앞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round shoulder가 생기는데요. round shoulder가 되면은 어깨는 내전이 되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이렇게 어깨가 내전이 되면은 대흉근이 짧아지고요. 광배근도 짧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짧아진 대흉근과 광배근은 연결되어 있는 내측 근간 경막이라는 조직을 다시 또 위로 당기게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또는 운동을 하다가 또는 무리하게 골프를 치는 경우 손가락과 손목의 굴곡근을 수축해서 아래로 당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 손상받는 부위는 이 연결선에서 가장 약한 부위인 이 부위에 손상을 일으키게 돼서 통증이 일으키게 됩니다.
근골격계에서 통증은 자기가 견딜 수 있는 부하를 넘어서는 경우 이제 발생하게 됩니다. 근골격계의 통증의 치료의 원리는 손상 부위에 부하가 걸리는 것을 줄여주는 것입니다. 치료의 순서에서 첫 번째는 구부정한 자세를 하지 않고 좋은 자세를 취하는 것입니다. 대흉근에 대한 자가치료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흉근에 대한 마사지를 하는데요. 대흉근은 여기가 이제 대흉근이 붙는 자리인데요. 붙는 자리부터 마사지를 시작합니다. 마사지를 이제 전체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픈 부위를 찾아서 하시면 되고요. 쪽보다는 위쪽에서 통증을 이제 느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아픈 부위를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충분히 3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사지 볼이 있으면 마사지 볼도 이용하시면 됩니다. 늘어나게 하기 위해서 팔을 뒤로 보내시고 하셔야 됩니다. 분명히 여기도 아프실 겁니다. 골프엘보가 있으신 분들은 3분 정도 마사지를 충분히 해주시고 난 뒤에 이제 스트레칭을 하겠습니다. 스트레칭 할 때는 이런 수건을 하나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팔이 닿는 부분에 이제 통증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되고 스트레칭 합니다. 스트레칭은 여기서 당기는 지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 당기는 지점에서 요만큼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만큼 들어가서 길게 길게 유지하면 됩니다. 길게 길게 당겨놓고 같이 하면 스트레칭의 효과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은 약하게 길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30초에서 한 1분 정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늘어나도 안전하겠다는 느낌을 줘야지 이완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스트레칭을 해야 됩니다. 30초에서 1분 사이를 약 3번 정도 하시면 됩니다. 광배근 스트레칭은 조금 어렵습니다. 이게 워낙에 긴 근육이다 보니까 만약에 스트레칭을 하다가 어깨 통증이 있으면 광배근 스트레칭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큰 수건이나 집에 있는 요가 매트를 이제 접어서 이 정도의 두께로 만드시면 됩니다. 이것을 이제 무릎 밑에 둘 겁니다. 무릎 밑에 두고요. 네, 이렇게 의자를 잡고 내가 당기는 데까지 가면 여기서 당기면 여기서 이렇게 이제 주저앉으면 됩니다. 이렇게 주저앉을 때 어깨 통증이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스트레칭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광배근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자세에서 통증이 없으면 30초에서 1분 정도 이제 유지하고 있으면 됩니다. 30초에서 1분 정도 유지하는 걸 3회 정도 하시면 됩니다.
내측 근간격막에 대해 이제 마사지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증은 분명히 여기서 느껴지실 겁니다. 힘을 쓸 때 요걸 따라서 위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좀 질긴 끈 같은 조직이 느껴지실 겁니다. 그 부위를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엄지로 이용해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세 손가락으로도 마사지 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아프거든요. 그래서 약하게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마사지도 저처럼 한번 꾹 눌렀다 가고요. 올 때 힘을 빼고 눌러서 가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지 말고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정도에서 이제 아픈 걸 많이 느끼실 거예요. 이 부위를 마사지를 해줘서 이완시켜주면 됩니다. 요까지 해서 요 깊숙이 연결되어 있는데 요 안쪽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 안쪽은 잘못하면 이제 신경을 건들 수 있어요. 그래서 신경을 되도록이면 안 건드리는 게 좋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하시기에는 딱 요 정도 부위만 상완골의 반 정도 아래쪽만 이제 마사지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1분에서 3분 정도 천천히 마사지 하시면 됩니다. 손목 굴곡근에 대해서 마사지를 하겠습니다. 마사지볼을 이용하겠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꾹 눌러놓고 가고 꾹 눌러놓고 이렇게 문대지 마시고요. 팔꿈치를 이용하듯이 편하신 걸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린다면 이렇게 내려놓고 하시면 약간 늘어난 상태에서 마사지를 하기 때문에 좀 효과를 더 올릴 수 있습니다. 아픈 부위를 찾아서 하시면 되고요. 4번, 5번을 많이 쓰기 때문에 바깥쪽에서 마사지를 하면 좀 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도 1분에서 3분 정도 이제 하시면 됩니다. 이걸 이용해서 마사지를 하시면 됩니다. 마사지는 본인들이 편한 걸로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이렇게 문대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천천히 리듬 있게 하시면 됩니다. 손목 굴곡근에 대해 이제 마사지를 한 후 스트레칭을 대부분 하라고 하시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렇게 힘을 줬을 때 아프지 않으면 그때 이제 스트레칭을 하라고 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힘을 줬을 때 통증이 있으면은 아직까지 그 조직이 염증이 남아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때 스트레칭해서 통증이 다시 재발한다면 또 그 조직에 상처를 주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칭은 조금 늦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빨리 스트레칭을 하면 조직에 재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골프엘보에 대한 자가치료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자가치료는 주 3회 정도 이제 격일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조직도 회복되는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우리가 하는 마사지나 이런 스트레칭도 조직에 약간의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손상이 회복되는 시간이 약 하루에서 이틀 정도인데요. 많이 할 경우에는 주 3회, 적절하게 하고 싶으면 주 2회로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꾸준하게 자가치료를 하시면 분명히 좋아지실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